네? 아,
정지선 못 지킬 줄 알았지.
에이.
경상도 진주 출신.
<laughs> 아, 찍고 있어요?
어.
아, 맹물 마시러 갑니다.
진주냉면만 먹는다던 그 <laughs> 평양냉면 도전한다.
어. 생일달인 이건 사람이 별로 없네.
아니.
어? 아, 우리 원래 1인 1냉이야.
1인 국물은 아직 면 안 먹어봤어.
우리 진하네. 어? 여기는 엄청 진하네.
응? 이게?
어.
엄청 진한 거야.
엄청 진해. 저번에 먹었을 때는 이게 아니었어. 여기 약간
지금 난이도 이거 완전 한데?
촬영을 안 눌렀네. 정말 다 먹었네? 하긴 뭐 옥천냉면도 다 먹는 남잔데.
난 여기서 하나 찍어줄래?
어디?
응.
저기? 이거?
어땠어, 비싸봐?
어? 아, 맹물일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맛있어서 좀 아쉽네.
그래? 원래 여기서 독설이 확 나와야 되는데.
그러니까
저기는 옛날 어땠어?
또 하나. 나는 평양 면옥보다는 맛있었어. 약간 여기는 그래도 육수에 간이 좀 있었어.
김열이는?
매력 있는 내 친구 같았어.
어.
<laughs>
웃기고 있네.
매력 있는 네 친구.
김치 국물 퍼 넣었으면서. <laughs>
맛있었어.
김치국물 많이 넣었잖아.
아니, 나 안 넣었는데?
봤거든?
나 안 넣었는데?
다 봤거든? <laughs>
어, 근데 맛있었어, 진짜.
괜찮았어?
아니, 괜찮지 않아? 여기는 근데 괜찮았어.
아, 첫 끼로 먹어서 괜찮았던 것 같아. 뭐 이렇게 두 끼, 세 끼 때 먹었으면 이게 무슨 맛이야 할 수 있는 맛인데 빈속에 먹어서 그런가? 괜찮은 것 같아.
아니, 담백했어. 여기 뭐.
아, 다른 거 먹고 왔으면 약간 맛이 안 났을 수.
그래, 처음 먹어서 그래.
만약에 뭐 우리가 커피를 먼저 마셨으면 이 맛이 약간 죽었을지 않을까 싶은데.
가자.
다음에 또 와 여기?
어디서 되게 고소한 지금 동태전 냄새가 나.
다음에?
다음에 또 와 하나.
어디야 이거 뭐 이거 치킨
다음에
어.
냄새 나. 치킨 냄새 지금.
재방문 의사
근데
재방문의사.
있음.
살짝 배고파.
재방문의사 있음.
있음.
이안나.
재방문 할 수 있는데 배가 고파. 여기 치킨 냄새 몰려와 지금.
나는 추천해주고 싶어.
화평동이야 여기야.
화평동?